예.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예, 오늘은 2020년 4월 30일, 지금은 오후 1시 35분입니다. 예, 오늘은 홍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어 먹방. 예, 아버지께서 함사시장에 다니시면서 먹고 싶은 걸 못 먹었다고 꼭 먹고 싶다고 하셔서 홍어를 한번 함사시장에서, 예, 오래된 집입니다. 저희가 옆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오래된 집, 한 20년 된 집이죠. 20년을 믿고 처음으로 두 번째죠. 두 번째로 샀는데 그때는 10,000원짜리 사서 아버지가 드셨고, 오늘은 12,000원짜리, 그 주인분께서 이거는 훨씬 맛있는 고기라고 해서 때깔 한번 보시고요. 요거 하나에, 요 한 판에 12,000원이에요. 초장하고 초장, 요런 거 하나하고 12,000원입니다. 다른 판은 요렇고, 뭐 그냥 한 1mm? 1mm, 2mm 정도 두께, 예, 얇습니다. 예, 홍어 얇고요. 예, 요거 세 판 샀습니다. 예, 아버지 충분히 드시라고 세 판 사셨어요. 예, 지금 점심도 안 드시고 운동 갔다 와서 예, 저 홍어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홍어 <laughs> 냄새. 저는 홍어를 먹을 줄 몰라요. 저는 홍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주 못 먹어요. 예, 아주 못 먹고, 아버지는 홍어를 잘 아무거나 다 잘 드세요. 아직 하지 마세요. 아직 하지 마세요. 아직. 아버지는 잘 드세요. 뭐든지. 근데 저는 비린내 나는 거하고 이 홍어 이건 못 먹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막걸리, 장수 막걸리 하고, 아버지는 술을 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약을 드셔서 하이트 제로, 알코올, 이걸로 해서 홍어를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계속 실패했거든요. 이걸 먹어보려고 애를 썼는데도 이상하게 잘 안 먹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김치하고, 야채는 김치밖에 없어요. 이걸로 해서 한번 홍어 비싸게 36,000원을 줬으니까 영상 하나 올려야죠, 유튜브. 예, 아버지 이제 실시 드셔보세요.
실시.
예, 드셔보세요. 실시. 아우, 냄새. 와, 세다 이거. 그 주인 아저씨가 맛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2,000원이나 더 비싼 홍어를 샀는데.
고기가 틀리다 그랬거든요, 저한테. 약간 치기가 들어가야지 이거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친구 고수가 전라도거든요. 전라도, 고향이 전라도라서 같이 이제 만나면은 홍어를 먹자 그러는데 제가 못 먹으니까 못 맞춰주니까 제가 미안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이거에 좀 맛을 한번, 나이 들었으니까 이제 50대에는 홍어를 먹을 줄 알아야죠. 남자라면 50살에 먹어야죠. 예, 지금 49살이니까 50살에는 한번 먹어야죠. 맛이 어때요, 아버지?
뭐 좋은데?
좋아요? 맛 표현을 좀 더 좋은데 말고 좀 더 어떻게 맛있어요?
뭐
이거 마시면서 드세요.
코가 쎄 하면서 맛이 좋아.
예, 그래요? <laughs> 홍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너무 짠 거 아니에요? 밥 드려요?
덜 삭았나? 코가 쎄 안 한다?
약간 덜 삭은 거래요.
그래서.
암모니아 향기가 굉장히 좀 세고요. 근데 톡 쏘는 맛은 없는 것 같아요. 홍어 특유의, 그죠? 외국산인가?
이거 생각 안 먹잖아.
아니, 그러니까 홍어는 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잡아다가 한국으로.
그럴 수는 있는 거지.
너무 짠 거 같은데?
조금씩 먹으면 돼. 아, 이제 쎄한다.
와, 정말 암모니아 향기가 이거 왜 먹는 거예요? <laughs> 홍어 왜 먹는 거예요 도대체? 아, 나 진짜. 아, 이게 맛있는 거 맞는 거예요 이거?
맛이랑 맞나?
에? 이거 맛있는 거 맞냐고요? 굉장히 얇거든요. 예, 0.5mm? 1mm? 그 정도밖에 안 돼, 두께가. 와. 밥 퍼드려요?
아?
어.
글쎄? 조금 더 줘봐. 조금만 퍼.
밥하고 한번 먹어봐요. 밥하고. 진짜 아무 맛은 아무 맛을 못 느끼겠고 그냥 오도독 오도독 하는 거하고 암모니아 냄새만 가득하고. 아, 이거 왜 먹는 거야? 깻잎에 좀 싸 먹으면 좀 나으려나? 이거 깻잎 곰팡이 쓴 거 아니야, 아버지?
아니, 왜?
곰팡이 쓴 거 같은데 이거?
먹지 마.
아이씨. 하도 안 먹어가지고 곰팡이 쓸었다. 이쪽에 하얗게 곰팡이 쓸었어. 깻잎 먹으려 했더니 깻잎은 곰팡이 쓸었네요. 아이씨. 아, 밥하고 같이 초장을 많이 찍어서 한번 먹어요. 많이. 초장 맛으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아, 밥이 남아도 되구나.
어?
밥이 남아도 돼.
아버지가 하셨잖아요. 밥하고 먹으니까 짠맛은 좀 사라지는데 솔직히 그냥 초장을 많이 찍어도 암모니아 냄새를 못 이기네요. <laughs> 예, 암모니아 냄새를 못 이겨. 초장을 많이 찍어도. 아유, 아, 맛 없죠?
맛있는데 뭐. 김치를 얹어가지고 먹어.
아니 이건 이런 걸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단맛도 아니고 암모니아 냄새만 가득하고 씹는데 문제는 씹는데 단맛이 나야지 이게 씹는 맛이 아 고소하다 뭐 이런 맛이 나오는데 씹는데 암모니아 냄새가 여길 가려버리니까 아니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이게 뭐 어떻게 삭힌 건지 모르겠지만 먹을 수는 있어. 먹을 수는 있어. 솔직히 얘기해서 먹을 수는 있어. 근데 맛은 모르겠어요. 먹을 수는 있는데 맛은 모르겠어. 솔직히 얘기해서 암모니아 냄새하고.
전라 사람들 좋아해. <clears throat>
아, 그거에 다 아는 거고, 전라도 음식이니까. 맛있어요?
그럼 먹어.
그냥 아무 맛도 없는 거죠? 아버지 그냥 맛 모르고 그냥 드시는 거죠?
그렇지 뭐.
<laughs>
음식이라는 게 뭐
아이! 단 거, 쓴 거 뭐 이런 맛이 있어야지. 이거는 뭐 이것만 맛있나? 이것만 많이 주네? 예?
똑같아 뭐.
이것만 맛있나?
이거하고 이거 한 번인데 뭐. 이건 좀 틀릴 것 같다. 김치해서 먹어.
너무 짜다. 밥을 해서 먹어봐야겠다. 밥을 해서 먹으면 짠맛이 그래도. 밥 더 드려요?
됐어?
야, 이게 양이 줄질 않는구나. <laughs>
먹어야 줄지 먹지 않으니까 안 줄지.
이게 한 판이 적은 줄 알았는데, 에? 이 한 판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네. <laughs> 에? 한 판 먹기가 쉽지가 않아. 아, 참. 야, 아버지 잘 드시네요. 더 드세요, 이거 다. 에? 뭐 코가 쇠하는 그런 맛은 없네요. 많이 삭힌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야, 이게 많이 안 생겼어.
더 많이 삭히면 못 먹죠.
코가 쇠한데.
지금도 암모니아 때문에.
이건 쇠한 게 없는데.
아. 네, W 게임즈 주주님들, 예. 한막걸리 하시죠. 예. 그동안, 예, 5만원이 언제 오나 했더니, 예, 5만원 제끼고, 예, 6만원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실 W게임즈가 나는 생각보다 빨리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한 1, 2년 기다려야지 한 2배 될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주목을 좀 받아가지고 좀 급하게 좀 오르고 있네요. 막걸리는 역시 장수 막걸리죠. 서울 미래유산. 이거 못 따라가. 막걸리는 장수 막걸리인데 장수 막걸리 중에서 제일 싼 거 이거 밀가루 많이 들어간 거 이게 맛있어요. 이게. 쌀 많이 들어간 건 맛이 없더라고. 더 드세요 아버지. 먹는 김에 그냥 질리도록, 질리도록 드세요. 질리도록. 질리도록 먹어야 다음이 또 생각이 안 나. 맛있어요 정말로? 나 궁금하네. 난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나이 한 70 넘어야지 이제 맛을 아나? 예? 아직 젊어가지고 이 맛을 모르나? 아니 그 유이뽕이라는 일본 그 아가씨도 유튜버도 잘 먹던데. 진짜 맛집에 한번 가봐야 되나 이걸? 맛집에 가서 먹어야 되나 이걸?
몇 찍어 먹거나 마찬가지지 뭐.
아니 이 집도 오래된 집이고 그 아저씨가 자기가 직접 홍어를 뜬다고 떠서 판다 그랬거든요 이걸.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어.
슬슬 취하니까 이제 슬슬 낮술은 애미애비도 못 알아본다는데 낮술 한잔 하시죠. 오랜만에 이틀 연속으로 지금 고덕산 거기, 예, 무료 헬스장에서 운동을 좀 했더니, 아, 운동을 해도 이 맛은 아직 모르겠네. 홍어 맛은. 예? 운동을 해도, 예? 다리가 단단해지고 어깨가 단단해져도 이 홍어 맛은 잘 모르겠네. 예? 아버지 이거 좀 가져가요.
아, 이거만 해도 돼. 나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합치라고 그래도, 그래도 많이 먹었어요. 저, 예, 한 절반 정도 먹었어요. 근데 이걸 너 홍어 먹을래? 족발 먹을래? 떡볶이 먹을래? 치킨 먹을래? 하면은 저는 그냥 떡볶이 치킨입니다. 족발. 아, 홍어를 선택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정말로. 아, 제가 못 먹는 거죠, 뭐. 이 맛을 모르겠네요. 제가 봤을 땐 이 홍어가 그렇게 나쁜 빛깔은 아니에요. 예, 이 홍어가 그러니까 암사시장에서 거기가 그 집이 오래된 집이라 뭐 속이고 하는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 오래 팔리려면 속이는 행위로는 안 되잖아요. 예? 끝이에요?
응.
왜요?
냉장고에 보관하면 된대. 짜가지고 쉬지도 않겠다. 저녁에 드세요. 또 따, 아우, 저 먹고 하지 마.
<laughs> 두 개만 사서 내는데 딱 하나.
아, 또 더 드시면 되죠. 뭐 저녁에 뭐 불만 있어요? 먹는 김에 확 먹어야 돼. 무슨 미련 없이. 오늘 결론입니다. 김치가 더 맛있네, 김치가. <laughs> 저는 아버지는 홍어가 더 맛있고 저는 김치가 더 맛있네요. 예, 오늘 결론입니다. 한번 이건 입맛의 차이니까요. 이거는 뭐 못 먹는 사람도 있고 잘 드시는 분도 있고, 홍어는 원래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라 저는 다시 한번 시도해 봤는데, 아, 저는 안 되겠네요. 예, 저는 안 되겠어요. 더 나이 먹고 한 60, 10년 후에 한 60대 때 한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 60대 때. 예, 그때 또 입맛이 또 변했을지 모르니까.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취했네요. 예.